조방제일한우를 운영하고 있는 안형수라고 합니다. 저희는 1, 2, 3층을 운영하고 있고요. 3층은 개별 룸이고요. 4분부터 16분까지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2층은 단체룸, 큰 방은 44분까지 들어가실 수 있는 룸이 되어 있습니다. 일반 모임부터 회식, 연회까지 다 하실 수 있습니다. 미리 예약 주시면 언제든지 저희가 예약 방을 잡아드릴 수 있습니다. 점심시간에는 가성비 좋은 점심 특선을 드시러 오시는 분이 많습니다. 불고기를 구워 드시고 냉면 또는 된장을 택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구성한 게 17,000원입니다. 저녁은 기본적으로 생고기를 많이 드시고요. 저희가 메뉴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반 모듬이 있고 특수 모듬이 있습니다. 일반 모듬은 등심 갈비살로 구성되어 있고요. 특수 모듬은 안심, 안꺼미, 생갈비, 안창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육회는 신선한 모둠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양지 국거리고요. 깔끔하게 진공 포장해서 저희가 팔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부위 원하시면 식사하시고 등심, 갈비살, 채끝 이런 종류는 저희가 포장이 가능합니다. 네, 선물 세트도 가능하고 곰탕 같은 경우에는 이틀 동안 저희가 정성을 다해서 끓이고 있습니다. 75대 정도 들어간 주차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오셔도 별 어려움 없이 주차하실 수 있습니다. 조방제일한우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